안녕하세요, 발가식입니다. 네, 메타파이 이벤트, 네, 메타디움이 입고가 됐죠. 네, 이체 및 현금화 방법, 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아, 알고 있겠지만, 네, 주식만 하는 분들이 익숙치 않은 분들이 많아가지고, 어, 삼십에서 오십 메타 정도 들어왔을 거예요. 네, 어, 사전 예약한 분들은 오십 메타, 어, 그리고 그냥 등록한 분은 삼십 메타디움 들어왔을 테고, 뭐, 친구 추천이나 이런 거 등등 했으면 좀 더 들어왔을 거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일단 이 어플이죠. 이 어플이 설치가 되어 있을 거고요. 네, 저 이벤트에서 메타디움을 받았다 그러면 마이키핀 어플을 실행을 하면은, 네, 이렇게 실행이 될 거고요. 여기서 마이 지갑을 누르고, 네, 출금하기 메뉴를 선택해야 되죠. 그러니까, 어, 마이키핀에서 출금하기, 빗썸에서는, 어, 입금하기겠죠. 네. 어, 지금 뭐 코인원이나 이런 데는 상당히 안 됐고요. 빗썸에 상당히 됐으니까 빗썸으로, 네, 보내서, 어, 매도나 매도를 하면 되겠죠. 네, 현금화하면 되니까. 여기다 출금 주소를 입력하면 되고요. 출금 주소 그리고 수량 몇 메타를 할 건지 입력하고 출금 가능 수량 나오고 출금하기 누르면 되는데 주소를 네, 확인해야 되죠. 그래서 빗썸에서 네, 입금하기 메뉴, 빗썸 입금하기 메뉴에서 주소를 확인해야 되고요. 네, 빗썸을 실행해서 네, 입출금 메뉴를 누르면은 네, 이렇게 메타디움이 나오진 않을 겁니다. 처음에 여기서 검색에 엠이티에이라고 검색을 해야지, 어, 검색한 다음에, 어, 메타디움을 누르면은 어, 메타디움 입출금 내역이 나오면 여기 입금하기 메뉴를 누릅니다. 입금하기 메뉴를 눌러서 주소를 확인하면 되고요. 네, 큐알코드 스캔하기가 있고 입금 주소 복사하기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 입금 주소 복사를 했고요. 네, 빗썸에서 입금하기 주소를 네, 어, 마이키핀 출금하기 주소에 여기다 붙여넣기를 하면 됩니다. 혹시 모르니까 네, 어, 소량만 일단 보내보고, 네. <laughs> 잘못 보내면 안 되니까요. 혹시나. 네, 뭐 열 개밖에 안 되지 뭐 한 번에 보내셔도 되는데, 네, 열 개에서 뭐 삼십 개밖에 안 된다 그러면 뭐 한 번에 보내셔도 되는데, 혹시나 사라지면 우울하니까 이것도 뭐 배운다는 느낌으로. 수수료는 영 점 영영일육팔이 고정인 것 같더라고요. 네, 이게 변하지가 않아요. 네, 수량이 바뀌어도. 네, 마이키핀에서 네, 빗썸으로 보내고 나면은 네, 바로 뜨진 않고요. 한 일 분에서 이 분 있으면은 네, 입금 중이라 뜨더라고요. 입금 중에 뜨고 다시 한 일 분에서 또 이 분 정도 더 대기를 하면은 어, 정상적으로 코인이 노출이 되고요. 그때부터 네, 어, 거래가 가능할 수 하도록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왜 실시간 안 되는지, 네, <laughs> 뭔가 좀 체계가 틀린지, 네. 하여간 뭐 이벤트 참여했던 분들은 네, 마이키핀에 네, 어, 확인해 보고요. 네, 확인해 들어와 있으면은 네, 빗썸으로, 네, 빗썸으로 이렇게 보내면 되겠죠. 보내서 현금 하던가 아니면 뭐 금액이 얼마 안 되니까 네, 갖고서 어, 코인놀이를 <laughs> 한번 해보는 것도 네, 사고 팔고 네, 경험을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어, 메타디움은 네, 크레이튼이 아니기 때문에, 크레이튼 기반이 아니기 때문에 네, 카카오 지갑으로 클립으로 못 보내요. 네, 혹시나 보내고 싶은 분들은 어, 메타디움을 어, 클레이튼으로 만들고, 클레이튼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카카오 클립으로 보내야겠죠. 네, 고맙습니다.